그래, 키프레임, 빈 키프레임, 프레임 삽입 이런 게 너무 헷갈렸거든. 오늘 영상을 보니까 이제 이해가 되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하하입니다. 오늘은 프레임, 키프레임, 빈 키프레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이걸 이제 타임라인에서 어떻게 쉽고 빠르게 적용하고 뭐 삭제하는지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예전 시간에 프레임, 키프레임에 대해서 다 설명한 강의가 있는데 이제 항상 오프라인 강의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 엄청 헷갈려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짚고 넘어가고 다음 시간부터는 제가 이모티콘을 진짜 한 개, 이모티콘을 만들면서 그림을 그리고 직접 제작하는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근데 오늘은 프레임, 키프레임, 빈 키프레임을 어떻게 하는지 짚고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우선 여기서 여러분과 저와 하는 게 다르면 안 되니까 윈도우, 작업 영역, 필수로 체크되어 있는 걸 확인하고 필수 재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모든 패널이랑 세팅이 다 초기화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거, 여기 타임라인 위에 보면 키프레임 삽입이라는 게 있어요. 이 버튼을 꾹 누르면 자동 키프레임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자동 키프레임이 이렇게 체크가 돼 있는 분이 있고 꺼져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이 뒤에 자동 키프레임이 도대체 뭔가, 이거는 가장 마지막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강의를 들을 때 중요한 점은 자동 키프레임 체크가 꼭 안 돼 있어야 된다. 이렇게 체크가 해지되어 있어야 된다. 자동 키프레임. 이 자동 키프레임이라는 건 옛날에 없던 기능이에요. 애니메이트가 플래시였을 때 없던 기능인데 이번에 새로 뭐 이제 애니메이트 바뀌면서 새로 생긴 건데 이게 켜져 있으면 혼란이 올 수 있으니까 이걸 잠깐 끄고, 옛날 사람들은 대부분 다 끄고 작업해요. 끄고 켰을 때와 안 켰을 때 차이점이 뭔지 그건 가장 마지막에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애니메이터를 키면 지금 이 상태가 딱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앞에 보면 뭔가 이렇게 비어져 있는 점이 하나 있어요. 아무것도 지금 그림도 안 그리고 딱 처음 킨 그 상태잖아요. 빈 키프레임, 말 그대로 뭔가 비어있는 프레임이 하나 생성돼 있는 거예요. 빈 프레임이요. 그런데 잘 보세요.
우리가 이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자 보세요. 용어가, 용어가 있을 거예요. 영어로도 나와 있어요. 영어, 영어로도 보면 뭐 키프레임, 뭐 빈 키프레임, 그리고 프레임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하게 지금 생각해야 되는 건 프레임, 키프레임, 빈 키프레임 이 세 가지 용어만 알고 이게 뭐, 도대체 뭔지 이것만 알면 됩니다. 말 그대로 프레임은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말이면 지금은 보이시죠? 이 점이 하나 있어서 엔터를 쳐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데, 이제 제 강의를 초반에 본 분들은 다 알겠지만 이 앞에 일 에스가 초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기본 설정 에프피에스라는 거 많이 보셨죠? 게임의 에프피에스가 일, 뭐, 일 초에 몇 퓨, 몇 프레임이 우리 눈에 보인, 뭐 이렇게 총 쏘는 게임 할 때 몇 프레임이 보이냐 이거잖아요. 이 프레임 수가 높을수록 장수가 부드럽고 장수가 많은 거예요. 근데 대부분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이십사 프레임으로 만드니까 이십사 프레임으로 지금 설정이 됐는데, 그러니까 이십사 프레임으로 설정됐다는 뜻이 이십사 장이 일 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십 자, 이십사 간격으로 일 초씩 지금 숫자가 매겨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시간을 아무것도 안 줬기 때문에 엔터 쳐도 일 초로 진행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초, 이 초 방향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프레임 삽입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면 단축키가 있죠. 에프 오 번. 제가 유일하게, 제가 진짜 단축키를 잘 안 쓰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가장 많이 쓰는 단축키는 에프 오, 에프 육, 에프 칠입니다. 보이시죠? 에프 오, 에프 육, 에프 칠. 그러니까 프레임, 프레임은 단순 시간이라고 했어요. 프레임 삽입을 한번 눌러볼게요. 어? 그러면 뭔가 회색으로 이렇게 색깔이 채, 채워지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 앞에 보면 이상한 하얀 점이 있어요. 이 점이 빈 키프레임. 아무것도 없는 빈 종이라는 뜻. 키프레임은 그 빈 키프레임에 뭘 그림을 그리면 키프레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엔터를 쳐볼게요. 그럼 이것도 지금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만든 거예요. 이제 무슨 말이면 영 초부터 이 파란 눈이 우리 시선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이 파란 눈, 우리는 지금 구 프레임, 구 프레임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 이유가 아무 그림이 없으니까. 그래서 보이시죠? 일 프레임부터 엔터를 치면 사십팔 프레임 보이시죠? 사십팔 프레임 이 초가 되는 거죠. 이 초 동안 아무것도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애니메이션을 지금 만든 겁니다. 저희가. 이게 애니메이션을 지금 만든 거예요. 이 초 동안 아무것도 안 보이는 영상을. 그런데 잘 보세요. 이 빈 키프레임이라는 곳에 제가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볼게요.
적당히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 그립니다. 그렸죠? 어, 그러면 그림을 그리는 순간 자, 보이시나요? 이쪽에 아까 전에는 하얀 그림이 하얀, 하얀 공에 검은색 그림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하얀, 제가 마, 말씀드렸죠. 하얀 점은 빈 키프레임. 근데 그림을 들어가는 순간 이게 키프레임이 변-, 키프레임으로 되는 거예요. 키프레임. 그래서 엔터를 쳐보면 이 초 동안 우리 눈에 공이 보이는 애니메이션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저는 일 초 동안만 이 공이 보이고 일 초부터 이 초까지는 뭐 다른 그림이 보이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다 이제 새로운 그림을 추가해야 되겠죠. 이럴 때 요 일 초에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빈 키프레임 삽입을 하는 겁니다. 빈 키프레임을 삽입하면 보이시죠? 뭔가 아까 전에 맨 처음에 있던 하얀 점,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점이 생성되면서 이쪽 색깔이 변하잖아요. 그럼 잘 보시죠. 여기다가 영 초부터 일 초까지는 공이 있었는데 여기부터, 여기서부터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주니까 빈 키프레임을 추가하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 빈 키프레임에다가 내가 만약에 사각형을 그린다. 이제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러면 일 초 동안만 공이 보이고 이 초에는 사각형이 보이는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뭔가 점이 들어가 있는 공간을 키프레임, 이렇게 점이 들어가 있지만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상태를 빈 키프레임. 그리고 이런 빈 키프레임이나 키프레임을 연장해주는 이 회색, 회색 공간을 프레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그리고 중요한 건 잘 보세요. 어? 나는 이게 일 초 일 초 보이니까, 일 초 일 초씩 보이니까 너무 시간이 일 초 일 초 보니까 너무 시간이 느려. 나 일 초 만에 영 점 오 초, 영 점 오 초 보이게 하고 싶어. 이럴 때는 잘 보세요. 얘 이쪽을 클릭, 이쪽을 클릭하면 이 점 키프레임이 선택이 돼요. 키프레임을 이렇게 주, 드래그해서 옮길 수도 있지만 잘 보세요. 일 초 이 초면 여기 적당히 반 정도를 지워줘야지 프레임을 지우면 요 앞에 있는 키프레임이 앞으로 당겨질 거 아니에요. 이럴 때 이렇게 드래그, 내가 어느 정도 지우고 싶은 프레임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프레임 제거. 아까 우리 프레임을 삽입한 게 시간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프레임을 제거해 줄 걸, 줄 때는 Shift 에프 오 번 단축키.
이걸 일일이 마우스 오른쪽을 눌려서 이렇게 하면 엄청 손이 많이 가고, 이게 지금, 지금은 한 번에서 별 차이 없어 보이지만 애니메이션 작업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십 분 작업을 했어요. 이십 분 동안 이게 쌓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시간 차이 나겠죠. 그래서 전 단축키를 사용합니다. 이제 Shift 에프 오 번입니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Shift 에프 오 번. 그럼 지워지죠. 근데 잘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반을 지우면 Shift 에프 오 번 혹은 또 이렇게 해서 에프 오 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반반 지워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저희가 두 번 지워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잘 보세요. 우리는 프레임 제거를 할 거잖아요. 프레임 제거할 때는 보세요. 제가 원하는 이 정도. 어, 이렇게 프레임 제거할 때 지금 키프레임이 영역에 선택돼 버렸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영역에 키프레임이 있어도 우리는 프레임만 제거할 거니까 프레임 제거를 하면 키프레임은 안 지워지고 이렇게 프레임만 지워져서 얼추 내가 원하는 반반을 이렇게 빠르게 지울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이런 걸, 이런 개념을 설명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뭐 나는 시간이 많다 그러면, 그리고 이렇게 꼭 드래그 안 해도 이렇게 하나만 선택해도 에프 오 번 누르면 한 칸씩 지워져요. 보이시죠? 뭐 이런 식으로 지워도 돼요. 이거는 뭐 자기 마음이니까. 예? 아니면 내가 적당 꼭 이렇게 반을 드래그 안 하고 적당히 이 정도 드래그해서 뭐 이렇게 에프 오 번씩 눌려서 이렇게 에프 오 번씩 눌려서 나중에 얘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옮겨도 내가 원하는 일 초에 영 점 오 초씩 나오는 이런 그림이 동영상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점은, 자 보세요. 이 프레임 제거라는 건 자 보세요. 키프레임에 영향을 안 줍니다. 우선은. 근데 하나 줄 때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잘 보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싹싹싹 지우면 잘 보시죠. 어, 요, 뒤에 뒤에 프레임이 남아있을 때는 키프레임이 안 지워지잖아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뒤에 프레임이 남아있을 땐 F, 지금 Shift 에프 오 번 누르는 겁니다. Shift 에프 오 번 한 번 한 번 눌렀을 땐 안 지워지지만 어? 마지막에 이 키프레임이 지금 딱 걸렸죠. 이럴 때는 프레임 제거하면 요 프-, 프레임이 뒤에 더 이상 프레임이 없잖아요. 그 프레임 포함 키프레임이 딱 하나 남았을 때 프레임 제거를 하면 키프레임도 지워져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딱 공간이 여기 지금 뭐 한 칸이 남았죠? 한 칸이 남았을 때 Shift 에프 오 번을 눌리면 키프레임은 안 지워지지만 내가 이렇게 뒤에 공간까지 다 드래그해서 지우겠다 하면은 키프레임까지 사라져 버려요. 아셨나요? 이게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이제 아 이런 특성을 알아야지 이제 애니메이션 만들 때 보면 지금, 지금은 우리가 이 초잖아요. 이 초. 이 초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이 초짜리 애니메이션은 없잖아요. 대부분 뭐 유튜브 애니메이션 만들어도 삼 분, 뭐 이 분, 이, 삼 분, 뭐 십 분 될 텐데 이 특성을 모르면 빠르게 작업을 못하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제 프레임 삽입과 프레임 제거를 알았어요. 프레임과 프레임 제거와 삽입, 이거는 프레임은 시간이라고 말했잖아요. 이제 키프레임의 성질을 알려드릴게요. 키프레임이라는 건 뭐면 그 앞에 있는 키프레임 말 그대로 여기다 삽입해줘요. 근데 그냥 삽입해 주는 게 아니라 앞에 키프레임, 바로 앞에 있는 키프레임 성질을 그대로 복사해서 삽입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면 잘 보세요. 얘 앞에 여기다 삽입하면 얘 앞에 키프레임 얘죠. 그럼 여기다가 키프레임 삽입을 했어요. 어? 보니까 보이시죠? 똑같이 동그라미를 이렇게 복사했어요. 위치까지 동확해, 정확하게. 그러면 이 동그라미를 잡으세요. 좀 줄이고 위치를 이렇게 하고 색깔을 좀 바꿔봤어요. 그럼 잘 보세요. 이렇게 동그라미, 다른 동그라미 두 개가 있죠. 근데 여기서 키프레임 삽입을 한다. 어, 그럼 당연히 요, 얘 앞에, 여기 요 지점에서 앞에 있는 키프레임은 얘니까 얘가 삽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만약 키프레임을 삽입하면 당연히 얘가 삽입이 되는 거고요. 아셨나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제가 모든 정보값을 다 갖고 온다고 그랬잖아요. 만약에 이 키프레임이 얘가 에프 팔 번 눌려서 심볼이에요. 심볼. 공이라는 심볼이라, 심볼이라는 게 들어있는 키프레임이에요. 그럼 여기서, 여기서 에프 육 번 이제 단축키로 합니다. 그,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 거. 키프레임 삽입이랑 키프레임 변환이랑 뭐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거의 구십구 퍼센트, 그냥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단축키가 에프 육 번입니다. 그리고 단축키 에프 오, 육, 칠만 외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축키가 에프 육 번이니까 여기서 에프 육 번을 누르는 순간 보이시죠?
이렇게 요 앞에 그림이 아니라 심볼로, 그래픽 심볼로 만든 이 동그라미가 복사돼서 키프레임이 삽입되는 겁니다. 만약에 잘 보세요. 얘를 지우고 새로운 여기는 빈 키프레임이죠. 빈 키프레임 앞에서 에프 육 번을 누르면 빈 키프레임이 삽입이 돼요. 바로 앞에 있는 빈 키프레임도 키프레임으로 치니까 바로 앞에 있는 키프레임 성질값을 복사해서 갖고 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는 성질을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리고 빈 키프레임은 뭐 설명드릴 거 없이 아까처럼 빈 키프레임을 그냥 삽입하는 거예요. 빈 키프레임은 잘 보세요. 빈 키프레임 말 그대로 빈 키프레임 삽입하는 거라서 앞에 키프레임이 뭐가 있든 무조건 앞에 키프레임이 뭐가 있든 무조건 빈 키프레임이 삽입되는 겁니다. 뭐 앞에 있는 키프레임 성질값을 복사하는 게 아니라 빈 키프레임은 무조건 빈 키프레임을 삽입하는 거고, 키프레임 삽입, 키프레임 변환이랑 똑같은 거예요. 단축키 에프 육 번, 키프레임 삽입만 앞에 있는 성질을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온다. 그리고 이제 잘 보면 키프레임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요. Shift 에프 오 번이 아까 프레임을 제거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키프레임 지우기는 Shift 에프 육 번이에요. 이제 무슨 말이면 여기서 제가 이렇게 많은 빈 키프레임들을 삽입했잖아요. 빈 키프레임뿐만 아니라 이렇게 많은 뭐 프레임들을 많이 삽입해도 쳐볼게요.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많은 사각형이 제각각, 제각각 들어있는 키프레임을 만들었어요. 근데 나는 아, 이거 너무 많아. 요 하나, 둘, 세 개를 지우고 싶어. 그러면 이 세 개 지역을 드래그 한 다음에 자 보세요. Shift 에프 육 번이라고 했어요. Shift 에프 육 번 누르는 순간 보이시죠? 시간은 그대로 있어요. 시간은 그대로 있되 그 안에 해당하는 키프레임이나 빈 키프레임들만 삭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시간은 안 지워지되 지금 Shift 에프 육 번 누릅니다. 누르면 자, 지워진 거 보이셨죠? 시간, 프레임은 안 지워지고 Shift 에프 육 번 누르면 키프레임 지우개에서 그 안에 들어있는 키프레임이나 빈 키프레임들만 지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시간에 가장 중요한 건 이 단축키, 프레임 삽입은 에프 오, 키프레임 삽입은 에프 육, 빈 키프레임은 에프 칠. 빈 키프레임이랑 키프레임은 똑같은 키, 키프레임이니까 키프레임 지우기는 Shift 에프 육, 프레임 제거는 Shift 에프 오 번이다. 이거를 알고 만약에 제가 이제 사각형을, 이 사각형을 에프 팔 번 눌려서 뭐 그래픽 심볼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에프 육 번 키프레임을 삽입해서 표준 트위닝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사각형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아, 얘가 너무 느리다. 그럼 대충 드래그해서 Shift 에프 오 번이요. 이거 이렇게 대충 드래그해서 이 정도 시간을 지울 거야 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지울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한 칸만 해서 이렇게 한 칸씩 지울 수도 있고요. 보이시죠? 아니면 이 점 뒤에 있죠. 점 뒤를 그냥 일 초로 드래그 한 다음에 이 마-, 뒤에 나머지 부분을 다 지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단축키를 외워서 프레임, 키프레임, 뭐 빈 키프레임의 특, 특징을 알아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제가 여기 푸-, 자동 키프레임 삽입이라는 걸 설명드린다, 드린다고 했잖아요. 잘 보세요. 옛날에는 이 기능이 없어서 이 중간에 뭔가 또 점을 찍고 얘를 움직이고 싶어요. 보이시죠? 옛날에는 이렇게 점 찍혀 있는 부분만 모션 트위닝을 주면 점 찍혀 있는 부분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서 중간에 뭔가 새로운 움직임을 주려면 꼭 키프레임을 삽입해서 이렇게 얘를 움직여야지 이렇게 움직임이 됐어요. 그런데 만약에 자동 키프레임 이 옵션이 활성화돼 있다, 체크가 돼 있다, 그러면 그냥 이 그림을 이렇게 어, 보이시죠? 아까 그림이 이동이 안 됐는데 드래그가 되잖아요. 드래그하는 순간 점이 찍히면서 이렇게 새로운 움직임을 바로 추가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건 이제 선택사항인데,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한번 작업해 놓은 거 실수로 이렇게 건들까봐 이거 안 키고 하거든요. 저는 이걸 안 키고 작업을 해요. 왜 그러면 이제 막 여러 가지 작업하다가 실수로 얘를 이렇게 건드려 버리면 짜증나니까. 그런데 뭐 이거 켜놓고 나는 이렇게 작업하는 게 더 편해. 그러면 이렇게 작업해도 뭐 상관이 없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원래 옛날엔 이게 없었기 때문에 설명을 안 드렸는데 맨 처음에 강의에 이것 때문에 혹시나 헷갈려하는 분이 있을까봐 오늘 다시 한번 키프레임, 빈 키프레임, 그리고 프레임 삽입, 그리고 자동 키프레임이 뭔지 이거 한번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부터는 진짜 이모티콘을 제가 만들어서 라인이나 카카오톡에 진짜 제출해서 뭐 한번 판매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기획해서 어떤 걸 기획한다. 그래서 직접 만들고 그리고 모든 전 과정, 제품 그 제출까지, 승인은 될지 모르겠지만 승인은 이제 그 후의 얘기니까 승인해서 이렇게 제출하는 것까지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지금 제 유튜브에 있는 모든 영상 제대로 한번 보시면 애니메이트, 애니메이션 기능 부분은 거의 다 마스터했다고 제가 생각이 들어요. 제가 뭐 실수로 하나하나 자잘한 거 빼먹을 수도 있지만 애니메이트가 그렇게 복잡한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제 유튜브 강의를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한번 보시면 전부 다 마스터 가능하니까 한번 기본 기능 이제 마스터 하시고 다음 시간부터 같이 이모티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감사합니다.